안녕하세요. Auto Revolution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기차 혁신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테슬라의 미래형 SUV, 모델 Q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 모델 Q는 한마디로 별표 별표, 완벽한 스마트 SUV, 별표 별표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디자인부터 주행 성능, 인공지능 기능까지 모든 부분에서 테슬라의 기술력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유려한 곡선과 공기역학적 라인은 단순히 아름답기만 한 것이 아니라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을 위해 철저히 계산된 결과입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마치 우주선에 탄 듯한 미래적인 감각이 느껴집니다. 십칠 인치 대형 터치스크린, 미니멀한 인터페이스, 그리고 완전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의 조합은 운전의 개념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특히 테슬라의 최신 에프에스디, Full Self Driving 기능은 도시 주행부터 고속도로까지 완벽하게 지원하며 운전자가 편안하게 목적지까지 이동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모델 Q는 놀랍습니다. 듀얼 모터 시스템을 통해 영 오른쪽 화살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이 단 삼 점 오 초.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육백팔십 킬로미터 이상을 주행할 수 있는 놀라운 효율성까지 갖췄습니다. 또한 테슬라의 최신 배터리 셀 기술이 적용되어 충전 속도와 안정성 모두 이전 세대보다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안전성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테슬라 특유의 알루미늄 합금 차체와 낮은 무게 중심은 충돌 시에도 탑승자를 완벽히 보호합니다. 자동 긴급제동, 차선 유지 보조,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 등 첨단 안전 기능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테슬라 모델 Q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그것은 이동수단의 미래이며 지속 가능한 혁신을 실현하는 하나의 상징입니다. 환경을 생각하면서도 성능을 포기하지 않는 완벽한 균형, 바로 이것이 모델 Q가 가진 진정한 가치입니다. 지금까지 Auto Revolution에서 전해드린 테슬라 모델 Q 리뷰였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올린 엄지와 구독 좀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와 흥미로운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동차 고압 주의.